사랑의 가면 뒤에 숨겨진 진실, 가해자 가족이 저지른 조직 스토킹의 비극적 현실. 여러분, 조직 스토킹이라는 신기루 같은 현실을 한번 상상해보세요. 그러나 이 이야기는 말 그대로 재미있고 기괴한 만화 같은 상황을 담고 있습니다. 캐릭터들도 특이하고 그들이 만들어내는 드라마는 마치 현실에서 일어날 수 있는 황당한 이야기 같죠. 주인공은 평범한 일상을 살아가던 피해자 민수입니다. 어느 날 민수는 이상한 소음을 듣고 창밖을 바라보았습니다. 그곳에는 그의 집 가까이에서 사랑의 메시지를 외치는 가해자 가족이 있었죠. 너의 머릿속에는 항상 나와 우리 가족이 있어 특별한 관계니까. 그들의 외침은 불필요하게 시끄럽고 정말 우스꽝스러웠습니다. 마치 고백하는 연인처럼 애절하게 그 밖에 소음까지 덧붙여 말하는 모습을 보니 오히려 민수는 그들 모습이 귀엽다고 느낄 만큼 황당했습니다. 가해자들은 민수가 걸어가는 방향으로 귀찮은 친구가 나타났다 라고 소리쳤고 민수는 못 본 척했습니다. 바람이 불어와 듣기 싫은 소리들이 섞여 있었지만 멀리서 들려오는 저 사람은 우리의 운명 이라는 외침은 마치 비극적인 드라마의 주제가 같았습니다. 그들은 비거리와 목표물에 최적화된 집착적인 표현으로 마치 공사장에서 일하던 인부들이 방해물 없이 몰래 관찰하며 신나게 이야기하는 모습과도 닮아 있었습니다. 그들의 말들은 소음기에 숨겨진 속삭이기뿐인 벌레의 속삭임 같았습니다. 일상적인 대화에 요란하게 끼어들던 이들은 민수가 자주 가는 카페 앞에서 오토바이 배달부로 변신하여 조용히 그를 쳐다보며 우리랑 함께 갈래? 라고 외쳤습니다. 그런 한마디에 민수의 하루는 다양한 감정으로 뒤엉켰지만 가해자들은 다시 사라져버렸죠. 민수는 그 강박적인 표현에 그저 저들은 정말로 병적이다라며 씁쓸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 가해자들은 민수가 택배를 받는 순간까지 신경을 쓰며 그 안에는 우리 사랑의 비밀이 담겨 있어 라고 외치기까지 했습니다. 그러면서 그들의 진정한 목소리는 흡사 변태적인 희극을 연출하듯 집주인인지 주변인인지 알 수 없는 경계를 오갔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